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옵니다. 오늘 구월 이십일일 월요일 이야기고요. 어, 요즘 영상이 좀 노, 너무 늦게 올라가죠? 모두 잠든 후에 나는 잠을 깬다. 아, 참나. <laughs> 어, 제목이 어, 영화 제목 같지만 참 한심한 제목이에요. 제가 요즘 슬럼프인가요? <laughs> 왜 이렇게 일이 좀 어렵게 여러분들한테 쉽게 타는 방법을 가르쳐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너무 어렵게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 잠든 후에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좀 그 늦잠을 자게 되고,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화면을 늦게 올려요. 여러분 출근하시기 전일 텐데 제 영상 보고 오늘 또 이 무장하고 나가시라고. 뭐 많은 분들이 보지 않더라도 적어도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서 오늘 하루 일을 또 기똥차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자동에 갔는데 그 아는 지인분하고 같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한 시간이 훌쩍 가서 프로배정권을 한 장 날려버렸어요. 제가 이제 원래, 원래 전략적으로 프로배정권을 세 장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 한 장을 날리고 나서 이제 아홉 시 이후에 콜을 잡습니다. 아홉 시 이후에 콜을 잡는데 착지 좋은 대치동을 잡게 돼요. 대치동에 도착한 시간은 한 열 시쯤 됐고요. 역시 뭐 피크타임이기 때문에 콜이 많은 상태였습니다. 저는 대치사동, 선릉역 있는 근처로 가게 돼요. 가서 이제 일단은 첫 콜을 늦게 탔기 때문에 뭐 착지 괜찮고 단가 어느 정도 추천가면은 이제 타고 가겠다고 생각을 해서 두 번째 콜은 호계동을 잡, 잡고 가게 됩니다. 여기서부터가 문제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프로배정권을 예전에 콜이 한참 많을 때는 솔직히 이제 강남에 들어가면 프로배정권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프로배정권을 꼭꼭 숨겨놓는 편이라서 어, 프로배정권을 안 쓰고 있는 거예요. 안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프로배정권을 좀 이 호계동이나 산본동이, 그 평촌역과 범계역과 인덕원 사이에서 썼으면 오늘 일이 상당히 수월하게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거기 들어가서 단독 배정을 넣게 돼요. 뭐 조금 이따 화면에 나올지 모르겠지만 대리기사분들이 상당히 많았거든요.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프로 배정을 안 넣은 게 문제가 생겨서, 그리고 콜이 상당히 좋습니다. 요즘 호계 어, 잘 알아두세요. 범계역, 그 다음에 그 평촌역, 그 다음에 인덕원. 근데 인덕원 쪽에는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제휴콜들이 상당히 많고요. 평촌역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 카카오콜이 많습니다. 좋은 콜들을 다 놓쳤어요. 근데 한 시간 동안 그렇게 이제 배회하다가 기운이 쑥 빠진 거예요. 사실은 기운이 쑥 빠져서 어, 분당 쪽으로 그냥 가게 돼요. 음, 막버스가 있어가지고 분당 쪽으로 넘어가는 버스를 타게 됩니다. 지금 이제 화면에 잠깐 나왔는데 이렇게 많을 때는 솔직히 프로 배정을 놔야 됩니다, 여러분. 배정권 일단은, 어, 피크타임에는 좀 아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저는 어, 솔직히 이제 기운이 빠져가지고 가다가 이제 운중동 쪽에서 둔전역에 들어가는 걸 잡게 돼요. 삼만 구천 원 가-, 단가도 괜찮고요. 한 삼십 분 운행하면 되거든요. 근데 둔전리는 제가 또 자신이, 자신 있는 곳이잖아요. 둔전리에 들어가서 아니나 다를까 뭐 비록 늦은 시간이었지만 한 거짐 두 시 다 됐을 거예요. 한 시 오십 분쯤인가요? 상현역에 들어오는, 상현동에 들어오는 콜을 잡게 돼요. 뭐 저희 집까지 걸어가기도 용이한 지역이고, 음, 뭐 단독 배정을 놓고 수지구청에 좀 한 시간 정도 있다가, 어, 한 이삼십 분 정도 있다가 퇴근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콜이 하나 올라와요. 어, 백현동. 그 다음에 백현동은 좋은 게 삼평동 쪽으로 갈 수도 있고 서현역이나 수내역 쪽으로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상당히 괜찮은 콜이죠. 단가도 뭐 이만 원이면 뭐 한 십오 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거리니까요. 뭐 잠이 확 깬 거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까 호계동이나 이런 데에서는 너무나, 어, 제가 제 스스로가 한심스럽더라고요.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렇게 안 한, 안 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그래서 이제 뭐 수내를 갔다가 어차피 이제 첫 버스 타임이 이제 점점 다가오기 때문에, 어, 정자동까지 이제 어찌됐든 흘러 내려갔어요. 그래서 정자동에서 이제, 어, 버스 시간이 되고 버스를 타려는 순간 암사동이 하나 떠요. 암사동 마지막 콜인데 삼만 이천 원에 하나 뜹니다. 그래서 밸런스도 편하게 채울 수 있는 상황을 갖다가 저는 그렇게 문제 있게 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아, 나는 왜 늦게 잠이 깨지? <laughs> 어우, 근데 여러분 오늘 혹시나 나가셔서 그 다음에 정자동 같은 경우는, 어, 우리 유-, 유튜브 하시는 분 오늘 화면을 보고서 이걸 좀 올렸는데 정자동 같은 경우는 열두 시, 열한 시에서 열두 시 타임에는 대리기사분들이 되게 많아요. 저희들이 처음으로 시작할 때는 별로 없거든요. 사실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되게 많은데 여러분 혹시 신분당선이 살아 있으시면 삼평동으로 가십시오. 삼평동 두 시까지 콜이 울려요. 뭐 조용한 것 같아도 그 다음에 되려 대리기사분들이 적당합니다. 여러분들이 단독 배정 가지고도 콜을 잡을 수 있을 정도로 적당해요, 삼평동이. 그러니까 꼭 요즘 인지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수지구청이나 이런 데서 너무 존버하지 마시고요. 정자동 콜이 좋긴 좋은데 되려 아침 콜이 좋아요. 새벽 콜. 네 시 이후에 콜이 좋은 게 많이 떠요. 사실은 정자동은. 서울 콜도 많이 뜨고요. 뭐 서울 가시는 분들 서울 콜 잡고 싶어서 뭐 저거 하시는데 되려 아침에 많이 울립니다. 그래서 기운이 살아서 암사동 가서 마지막 콜을 끝내고 오는데 방이동을 들렸다 오는데 방이동에서 이제 지하철을 타려고 들렸는데 방이동에도 아침 콜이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제가 그때는 힘이 빠져가지고 <laughs> 오늘 십칠만 이천 원인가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십칠만 이천 원. 예. 총 여섯 콜인가 타고요.
그러니까 너무 늦게 발동이 걸렸습니다. 아, 오늘 말씀 또 올릴게요. 예. 나에게 끊임없이 좌절이라든지 자괴감이라든지 이런 게 있다는 게 내게, 내가 살아있다는 거예요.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하루하루 그런 느낌이 있을 때마다 아, 내가 살아있기 때문이야 하면서 이 밤을 좀 버티셨으면 좋겠어요. 그 저 역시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그런 상황이 있을 때마다 언제나 감사함으로 살아내셨으면 좋겠다는 저의 소망입니다. 힘내라 힘이었고요. 오늘 영상 늦게 올라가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